<laughs> 지난번에 영혼이 없다고 했더니 함성 지르시는 분이 안 계시네요. 죄송합니다. 이제 그런 소리 안 할게요. <laughs> 계속 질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게 강의하기 전에 박수를 많이 받는 것보다 강의 끝났을 때 박수를 많이 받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하기도 전에 아직 하지도 않았는데 박수 크게 받는 건 좀 부담되는 것 같아요. 그죠? 끝날 때 박수를 좀 많이 쳐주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강의를 잘했을 때. <laughs> 여러분 제목을 한번 읽어봐 주세요. 시작.
영원한 인생을 꿈꾸는 당신에게 드리고 싶은 네 가지.
제가 이 네 가지를, 인생에 꼭 필요한 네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처음에는 제목을 인생에 꼭 필요한 네 가지라고 했다가 이 제목 고민만 제가 진짜 한 5일 이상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 강의하기 직전까지 계속 고민을 하다가 이제 결정한 제목이 이겁니다. 영원한 인생을 꿈꾸는 당신에게 드리고 싶은 네 가지. 여러분, 인생의 인자는 사람 인자죠. 생자는 날생자를 쓰는데, 그 인생이라는 건 여러분 진행형입니까? 아니면 결과입니까? 인생이라는 말은 사람의 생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과정을 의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인생. 근데 제가 이제 영원한이라는 말을 붙였습니다. 오늘 앞에 강의하신 분이 웰당 얘기하셨는데, 그 죽지 않는 인생인 거죠. 영원한 인생이면. 그래서 영원한 인생을 꿈꾸는 당신에게 이렇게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이게 물리적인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 어떤 의미가 담겨 있겠죠. 그래서 드리고 싶은 네 가지가 뭘까? 인생에 꼭 필요한 네 가지라고 이해하셔도 됩니다. 예, 그 네 가지를 좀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이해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인생을 살면서 꼭 필요한 것 중에 하나는 사랑입니다. 사랑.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이해하면 더 이해하시기 쉽겠죠. 왜 사랑이라고 했느냐? 여러분, 인간이 할 수 있는 노력 중에 최고의 노력이 뭘까요? 우리가 살면서, 인생을 살면서 할 수 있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노력 중에 뭐 노력의 끝판왕이라고 하죠. 최고의 노력은 뭘까요? 밑에 그림이 힌트입니다. 이 그림 내용은 이제 어떤 오빠가 여동생이 물에 빠져서 구하려고 하다가 자기가 대신 죽은 뭐 그런 사건을, 실제 있었던 사건이죠. 이제 담은 그림인데, 우리가 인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노력이 뭘까요? 목숨을 거는 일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노력 중에 이보다 더 심한 노력은 없죠. 내 목숨을 걸고 어떤 노력을 하는 것보다 더 심한 노력은 없을 것 같아요. 최고의 노력을 저는 자기 자신의 목숨을 거는 노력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누군가를 위해서 목숨을 걸 수 있다면, 여러분 누군가를 위해서 목숨을 걸 수 있죠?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대신 죽을 수 있다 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있으시죠?
네, 있습니다.
네, 뭐 없어도 되고. <laughs> 근데 대부분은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이 사람이라면 내가 대신 죽을 수 있겠다. 대부분 가족이시겠지만, 뭐 어른들은 대부분 자녀겠지만, 아무튼 누군가를 위해서 우리가 목숨을 걸 수 있다라고 얘기한다면 그 누군가는 누굴까요? 분명히 그 누군가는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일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사랑이 굉장히 위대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이 사랑하면 사람은 자기 목숨을 대신 내어놓을 수 있는 용기가 생깁니다. 근데 사랑하지 않는 사람한테 이 용기를 발휘한다는 건 정말 힘든 일이죠. 그 사랑이 조국인 사람은 조국을 위해서 목숨을 내놓을 수 있을 것이고, 그 사랑이 누군가라면 그 누군가를 위해서 목숨을 내놓을 수 있겠죠. 어쨌든 이것이 사랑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보다 더 큰 힘을 표현할 방법이 저는 없었습니다. 목숨을 내놓을 수 있는 힘을 발휘하게 하는 거, 그게 뭐냐? 사랑이라는 거죠. 그래서 인생에 꼭 필요한 건 저는 첫 번째가 사랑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일입니다. 일. 사랑이 의미하는 게 뭐겠습니까, 여러분? 사랑이 의미하는 것은 우리가 존재의 이유를 알려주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없다면 존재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왜? 내 목숨을 사랑하는 일을 위해서 대신 내어놓을 수 있는데, 사랑하는 이가 없는 삶을 산다는 것은 내 목숨에 대한 존재의 이유가 사라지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사랑이 의미하는 것은 우리에게 존재의 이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랑 없이 사는 사람은 사람답게 사는 게 아니다 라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그래서 첫 번째는 사랑이라고 생각해요. 두 번째는 일입니다. 일. 두 번째 드리고 싶은 것은 일입니다. 일. 왜 이게 이제 나오죠? 존재의 이유입니다. 사랑. 순서가 바뀌었네요. 두 번째는 일입니다. 여러분 577회 지식텔링을 지난주에 하셨어요. 그죠? 오늘 578회죠? 제가 가끔씩 470 몇 회로 헷갈려요. <laughs> 100단위로 헷갈리고 있어요, 지금. 아무튼 오늘 578회를 하셨고, 지난주 577회 향기노트를 하셨고, 그때 찍은 단체 사진입니다. <clears throat> 15분이 참석하셨더라고요. 여러분, 이 15분이 지식텔링에 참석하셨는데 같은 일을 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다 다른 일을 하고 계시죠? 같은 일을 하고 계신 분이 없으시더라고요. 근데 왜 그 일을 하십니까? 라고 제가 여쭤보면 여러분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 다 오셨네요. 지난주에 오셨던 분이 한 분 빼고. 여러분 다 다른 일을 하고 계신데 왜 그 일을 하고 계십니까?
라고 묻는다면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우리 재성 씨는 왜 그 일을 하십니까?
좋아하는 일이기도 하고 가치를 발현할 수 있는.
좋아하고 가치를 발휘할 수 있으니까. 그런데 대부분 속으로 이렇게 대답하고 싶죠. 돈 벌라고. <laughs> 이게 현실적인 대답 아니겠습니까? 왜 그 일을 하십니까? 돈 벌려고. 우리 흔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장 현실적인 대답이죠. 뭐 틀렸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것이 착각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돈 벌려고 그 일을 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그 일을 함으로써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기 때문에 우리가 돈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나요? 사람이 어떤 일을 하는데 돈 벌려고 그 일을 한다고 다른 사람이 돈을 주진 않죠. 사람이 언제 자기 돈을 내나요? 내가 그 사람한테 어떤 도움을 받았을 때 그 돈을 내놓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돈 벌려고 그 일을 한다는 말보다는 내가 그 일을 함으로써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도움을 줬기 때문에 내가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 저는 더 논리적이고 맞는 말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 돈 벌기 위해서 일하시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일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돈이 나한테 따라온 거라고 보는 것이 더 맞습니다. 왜? 돈 벌려고 일한다고 다 돈을 주진 않으니까요. 그러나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일을 하면 반드시 돈이 따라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 하시는 일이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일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일을 하시면 돈도 더 많이 벌고 그 벌리는 돈이 더 가치 있게 느껴질 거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 사람은 언제 가장 존재감을 많이 느끼나요? 고맙다는 말을 들었을 때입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들었을 때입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말 뜻이 뭐냐면 당신이 존재해줘서 내가 좋습니다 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람이 가장 존재감을 많이 느낄 때는 고맙다는 인사를 들었을 때고, 우리가 언제 그 고맙다는 인사를 가장 많이 듣습니까? 바로 일을 통해서입니다. 일을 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라는 말을 가장 많이 듣죠. 그래서 일이 우리에게 주는 가치는 존재감을 느끼게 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생에서 일이 없으면 존재감을 느낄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놀고 있으면 내 삶에 존재감이 별로 안 느껴지죠. 그래서 연세 드신 분들이 퇴직하고 그렇게 일을 하시려고 하는 이유가 사실은 돈 벌려고 하시는 게 아니고요. 내 존재감을 느끼고 싶어서 그 일을 하시고 싶어 하신다는 거죠. 제가 시니어 클럽에 강의를 가보면 한 7, 80 되신 분들이 왜 횡단보도에서 이렇게 들고 계시잖아요. 애들 그 등하교 때. 그게 한 달에 20만 원 나온다네요. 근데 그 20만 원을 벌려고 그분들이 그 일을 하시는 게 아닙니다. 제가 고려에 어디 강의를 하러 갔었는데 유지분들이에요. 근데 알바로 이걸 하세요. 시니어 클럽에서. 왜 그 일을 하십니까? 라고 하면 먹고 사는데 필요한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고 내가 일해서 번 돈으로 손주한테 용돈을 주거나 원하는 걸 사주면 그렇게 삶이 기쁘답니다.
이게 무슨 표현인가요? 존재감을 표현하는 말씀이시죠. 내가 아직 필요한 사람이구나라는 걸 느끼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이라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내가 존재감이 있는 사람이구나라는 걸 느끼게 해주는 수단이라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드리고 싶은 것은 일입니다. 일. 첫 번째는 사랑이고 두 번째는 일입니다. 그 사랑은 존재의 이유. 일은 뭐예요? 그 존재의 이유에 의해서 존재감까지 느끼게 해주는 수단이 바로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일이 여러분한테 두 번째 드리고 싶은 것이고, <clears throat> 세 번째는 신념입니다. 신념. 여러분, 신념을 한문으로 표현하면 뭔가요? 믿을 신 생각념자를 쓰죠. 그 신념이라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말 그대로 표현하면 신념, 생각을 믿는다는 건데, 이 신념이라는 건 일어난 사실에 대한 믿음입니까? 아니면 일어날 사실에 대한 믿음입니까? 일어날 사실에 대한 믿음입니다. 그래서 아직 증거를 보지 못한 상태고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는 상태인데 그렇게 될 거라고 믿는 거죠. 그런 게 신념이라는 겁니다. 그 세 번째 드리고 싶은 것은 신념인데, 예를 들어서 지금 어떤 사람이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그렇죠? 아마 시험 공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험 공부를 한다고 가정을 해보죠. 오늘도 시험 치시는 분 한 분 계시죠? 네? 네. 오늘도 시험 치는 분 한 분 계세요. 여러분, 시험을 치시는 분이라고 가정을 하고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시험 치시는 수험자라면 합격을 원하십니까? 합격을 기대하십니까? 라고 여쭤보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원한다.
원한다 손 들어보세요. 기대한다 손 들어보세요. 아, 기대한다가 적네요. 우리 재성쌤은 원하세요? 기대하세요? 오늘 시험. 지금 제 강의 끝나고 시험 칠 거잖아요. 합격을 원하십니까? 기대하십니까? 기대하십니까? 아, 합격할 확률이 좀 높아졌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 원한다는 말은 무슨 뜻이에요? 전제가 합격하기 힘들 것 같다는 전제가 깔려있죠. 합격하고 싶어요. 이건 뭐예요? 합격할 자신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합격할 가능성이 낮다는 뜻이에요. 전제가. 근데 합격을 기대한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나 다 해놨으니까 합격할 거라고 기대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차이가 있느냐? 올림픽에 참가하는 걸 목표로 하는 선수하고 올림픽에서 금메달 따는 걸 목표로 하는 선수는 다르죠. 금메달 따는 걸 목표로 하는 선수는 참가는 전제로 하고 하는 말이고, 참가를 목표로 하는 사람은 참가조차 못할 수 있다는 걸 전제로 하는 말이죠. 그래, 기대한다는 것은 금메달 따겠다는 자세하고 같은 겁니다. 이걸 심리적으로 표현하면 이 원한다는 말은 의식적인 열망입니다. 내가 의도적으로 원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합격을 기대한다라는 말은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하는 신념의 표현입니다.
난 당연히 합격을 할 거라고 기대해. 이게 신념의 표현입니다. 합격을 전제로 하는 말이니까. 일어나지 않았지만 합격을 전제로 하는 말이니까. 예를 들면 참 쉽습니다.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꼴등이 1등을 원하면 사람들은 응원하지만 1등을 기대하면 사람들은
뭐라고 할 것 같습니까? 꼴등이 1등을 원하면 사람들은 응원합니다. 원하니까. 아, 원하는 대로 되길 바래 하고 응원합니다. 근데 꼴등이 난 1등 할 거라고 기대해. 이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응원합니까? 아닙니다. 미쳤다고 합니다. 미쳤다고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대입니다. 그러나 꼴등은 자기가 1등 할 거라고 기대하면 그 1등에 대한 신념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가능성으로 보면 누가 더 1등 할 확률이 높습니까? 꼴등이 1등 하기를 원하는 꼴등 아니면 기대하는 꼴등. 누가 더 1등 할 확률이 높겠습니까? 기대하는 꼴등이 1등 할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것이 바로 신념의 힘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의 신념은 실제 자기 가치보다 낮은 신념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이것을 표현한 말이 바로 마지막에 나오는 스탠 미첨이라는 사람이 한 말입니다. 이 사람이 이제 엘리트 마인드라는 책의 저자인데 이런 말을 했죠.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는 우리보다 더 잘하는 사람을 만날 때까지만
그러니까 내가 공부를 잘하고 싶어가 제가 실제 경험을 한번 얘기해 볼까요? 저 강원도 어디에 제가 의사분들 대상으로 한 6개월 동안 매달 강의를 간 적이 있어요. 매달 그 의사분들, 직원들 다 모아놓고 강의한 적이 있어요. 그 병원에 원장님이 4분 계셨거든요. 그 중에 한 원장님이 저한테 술 한잔 먹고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술만 드시면 그 말씀을 하시더라, 솔직히. 제가요, 의대 가기 전에는요, 전교 1등을 놓쳐본 적이 없어요. 아주 프라이드가 강했어요. 전교 1등을 놓쳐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놓친다는 건 상상도 해본 적이 없어요. 나는 내가 최고라고 <laughs> 생각했어요. 그런데 의대에 가는 순간 죽고 싶었어요. 끝에서 2등을 벗어나지를 못했대요. 전국에서 모이니까. 고등학교 때 내가 전교 1등이었는데 대학교 의대를 가니까 내가 끝에서 2등을 벗어나지를 못하겠대. 3시간밖에 안 자고 공부를 해도, 거의 잠을 안 자고 공부를 해도 벗어나지를 못하겠더라는 겁니다. 죽고 싶었답니다. 이게 마지막 말이죠. 내가 최고라고 생각했는데, 최고라고 믿고 있었는데, 이게 신념이죠. 나는 최고야 라는 신념이 있었어요. 그런데 의대를 가는 순간 이 신념이 무너져 버린 겁니다. 왜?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을 만나버려가지고. 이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지는 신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신념은 진짜 신념이 아니죠. 나의 신념은 누구보다 잘하는 것이 나의 신념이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볼 때 나는 이런 사람이라고 믿는 것이 진짜 나의 신념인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진짜 가치보다 낮은 신념을 가지고 산다고 해요. 그래서 조금 더 잘하는 사람, 조금 더 잘난 사람을 만나면 기가 죽거나 자존심 상하거나 자신감을 잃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 번째 드리고 싶은 이 신념의 가치는 뭐냐 하면 나에게 자부심을 불어넣어주는 가치라는 거죠. 여러분, 제가 15분 향기노트를 지금 오늘 900이 아니고 <laughs> 죄송합니다. 191번째. 900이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191번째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처음 시작할 때 제 동기 중에 하나는 100% 아니지만 세바시아 나갈 준비를 해야 되겠다 였습니다. 세바시아가 15분 하잖아요. 근데 처음 세바시아 나가면 벌벌벌 떨릴 것 같더라고. 카메라 세워놓고 녹화를 하면. 근데 내가 카메라를 세워놓고 매주 녹화를 하면 세바시에 나가도 할 수 있는 15분짜리 강의가 191개가 되는 거죠, 오늘부로. 그러니까 난 세바시 나갈 준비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이걸 했습니다. 실제 동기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저 세바시에 나갈 수밖에 없을 거라고 믿어요. 이게 제 신념이에요. 뭐 향기노트 한 500회 하면 저 같은 사람이 안 나가면 누가 나갑니까? 한 1000회 하면 저 같은 사람이 안 나가면 누가 나가겠습니까? 한 1000회도 제가 아직 젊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신념을 가지고 이거 매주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밌죠? 녹화할 때마다. 또 새로운 컨텐츠 개발할 때도 재밌고. 여기서 오는 게 뭐예요? 자부심이라는 거예요. 제가 돈 받고 녹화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누구한테 시켜서 편집하는 것도 아니지만 이게 저의 신념입니다. 난 세바시 나갈 사람, 전국적으로 알려질 사람. 이게 제 신념이죠. 그러니까 자부심이라는 게 생긴다는 거예요. 난 내가 생각해도 자랑스러워. 이게 바로 신념의 힘입니다, 여러분. 자기 자신에 대한 신념을 가지셔야 돼요. 그러면 자부심이 생긴다는 거예요. 자부심이 생기면 뭐가 좋으느냐? 아까 그 존재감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면서 존재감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 존재감이 자부심으로 승화된다는 겁니다. 제가 강의함으로써 누군가 도움 받잖아요. 존재감을 느끼죠. 근데 이게 자부심으로 승화된다는 거예요. 신념이 있으면. 그래서 세 번째는 신념이고 네 번째 드리고 싶은 것은 희망입니다, 여러분. 희망. 여러분, 키에르케고르라는 사람인데 실존주의자인데 독서를 아주 잘하는 사람이었고 종교를 막 대놓고 정면으로 비판하던 사람이에요. 교회를 대상으로. 당시 분위기에서는 어마어마한 사람이죠. 아무튼 이 실존주의자 키에르케고르가 한 말 중에 쓴 책을 먼저 얘기해드리면 이 사람이 쓴 책 중에 유명한 책이 죽음에 이르는 병입니다. 이 죽음에 이르는 병이 뭐였을까요? 바로 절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 이 사람은 절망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다. 그리고 이 병에 걸리는 것은 인간뿐이다. 인간이기 때문에 절망할 수 있는 것이다. 여러분, 이 문장이 긍정문으로 들리세요? 부정문으로 들리세요? 이 문장을 읽으니까 기분이 좋아지세요? 나빠지세요? 애매하죠? 무슨 말을 하고 싶어 하는 건지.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다. 인간만이 절망할 수 있다. 제가 키에르케고르에 조금 공부를 해보니까 키에르케고르는 반어법을 사용하는 걸 좋아했다고 해요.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그래서 정말 키에르케고르가 하고 싶었던 말은 이 뜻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절망하는 것이 아니고 인간이기 때문에 희망을 가질 수 있다는 말을 반대로 표현한 것이 아닌가라고 해석을 해봅니다. 실제로 그런 해석이 많고요. 그런 뜻이겠죠. 여러분, 인간만이 절망할 수 있다는 말은 다른 동물들은 안 하는데 인간이 절망한다는 거 아니에요? 반대로 얘기하면 희망을 가질 수 있는 동물은 인간밖에 없다는 뜻인 겁니다. 그래서 아마 인간이기 때문에 희망을 가질 수 있다라는 말을 하고 싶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희망은 뭘까요? 여러분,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이 그림의 제목이 뭘까요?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왼쪽에 써놨습니다. <laughs> 이 그림의 제목은 희망입니다. 희망. 근데 여러분, 이 그림이 희망처럼 보입니까? 이 그림을 그린 사람은 조지 프레드릭이라는 사람인데, 프레드릭 와츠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 그림을 그릴 당시에 한 살짜리 자기가 이 뭐라고 하죠? 입양한 한 살짜리 딸이 있었어요. 근데 그 딸이 죽어버렸어요. 사랑하는 딸이 죽어버렸어요. 그리고 그 죽은 다음에 그린 그림이 이 그림이에요. 그리고 이 그림의 제목을 희망이라고 붙여놨어요. 근데 그림 내용을 보시면 여러분, 지구, 동그란 건 지구입니다. 지구. 지구 위에 한 소녀가 앉아있죠. 근데 그 한 소녀가 좀 비참한 모습으로 앉아있죠. 그리고 눈도 앞도 보이지 않죠. 그러면 손에 들고 있는 것은 리라라는 수금, 현악기입니다. 리라라는 악기예요. 이 악기인데 이 수금이라는 현악기는 원래 줄이, 현이 7개에서 15개가 있어야 정상입니다. 근데 현이 몇 개 남았어요? 딱 한 줄 남았어요. 한 줄. 다른 건 풀린 줄이고, 한 줄의 현악기, 그러니까 이 현악기가 한 줄밖에 안 남았죠. 그리고 앞도 보이지 않죠. 근데 손을 보시면, 오른손을 보시면 이 한 줄의 현악기를 연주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죠. 그러면서 귀로는 보이지 않으니까 그 한 줄의 현에다가 귀를 대고 어떤 소리가 나는지 듣고 있는 모습을 그린 겁니다. 그래서 비평가들이 얘기를 합니다. 아니, 이게 무슨 희망이냐, 절망이지. 이 그림을 보고 누가 희망이라고 생각하겠느냐 라고 따졌습니다. 비평가들이. 그랬더니 여러분, 이 그림을 그린 조지 프레드릭 와츠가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여러분, 와츠처럼 한번 읽어보세요.
한 줄의 연주를 할 수 있다면 그것은 곧 희망이다.
비장하게. <laughs> 여러분, 어떻습니까? 한 줄의 현으로도 연주를 할 수 있다면 그것은 희망입니까? 절망입니까? 희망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와츠가 숨겨놓은 그림의 비밀이 있습니다. 여기 위에를 보시면 여기 보이십니까? 희미하게 여기에 별빛입니다. 별빛. 여기 보이시죠? 하얗게. 여기 별빛입니다. 그러니까 한 줄의 현만 있으면 연주가 가능하듯이 우리가 어두운 밤하늘에서, 우리 어두운 밤에 나침반을 잃어버리고 표류를 한다고 가정을 하면 북극성 별빛 하나만 보이면 우리가 방향을 찾아서 삶을 찾아갈 수 있죠. 그 별을 상징해 놓은 그림입니다. 그게 희망이죠.
그 희망은 이런 거라는 겁니다. 아무리 힘들고 내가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도 내가 하나의 별빛을 보고 살 수 있는지, 아니면 하나의 현을 보고 연주할 수 있는지, 그 가능성만 보여도 우리가 살 수 있는 힘을 얻는 거, 그게 바로 희망이라는 거죠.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 줄의 현이 아니라 수많은 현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절망 속에 살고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왜 잘 사는 국가의 국민들이 더 행복지수가 낮을까요? 현을 더 많이 가지고 있는데 왜 행복하다고 느끼지 못할까요? 더 절망을 많이 할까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희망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라는 거죠. 그럼 희망은 뭔가? 여러분, 꽃들에게 희망이라는 책을 읽어보셨습니까? 꽃들에게 희망을. 이 책에 보면 주인공 두 마리가 나오죠. <laughs> 뭐예요? 줄무늬 애벌레와 노랑 애벌레가 나옵니다. 줄무늬 애벌레와 노랑 애벌레가 나오죠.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이게 뭘까요? 애벌레 산입니다. 지금 여기 있는 모든 구성 요소들이 다 애벌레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줄무늬 애벌레와 노랑 애벌레가 세상에 나왔는데 보니까 이런 하늘을 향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있습니다. 그 맨날 나뭇잎만 먹다 보니까 삶이 너무 지겨워요. 그래서 뭔가 새로운 걸 찾아다녔어요. 찾다 보니까 이걸 발견했어요. 그래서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가까이 가보니까 다 애벌레인 거예요. 근데 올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밟고 올라가야 돼요. 마구마구 짓밟고 올라갑니다. <coughs> 그러다가 노랑 애벌레와 줄무늬 애벌레가 다시 내려오죠. 내려와서 우리 둘이 행복하게 살자. 짓밟고 올라가지 말자. 그러기로 했습니다. 근데 사는 과정에 줄무늬 애벌레가 도저히 못 참겠다. 나는 저 꼭대기에 뭐가 있는지 꼭 봐야 되겠다. 분명히 아주 좋은 게 있을 거야. 하고 올라갑니다. 그동안 노랑 애벌레는 뭐가 됐어요? 나비가 됐어요. 그리고 줄무늬 애벌레는 계속 올라갑니다. 끝까지 올라가 보니까 어떤 상황이 벌어졌느냐? 아무것도 없더라는 겁니다. 구름 위에까지 올라갔는데 구름 속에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정상에 올라가 보니까 서로 밀치고 밟고 떨어뜨리고 있더라는 겁니다. 애벌레끼리. 떨어진 애벌레는 죽겠죠. 그때 노랑나비가 탁 나타납니다. 줄무늬 애벌레 앞에. 이게 <laughs> 꽃들의 희망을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줄무늬 애벌레가 꽃이 속으로 들어가서 꽃을 만들고 나비가 될 준비를 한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당장은 내가 애벌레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나비가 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있으면, 신념을 가지고 있으면 나는 나비인 거지 애벌레가 아닌 겁니다. 그런 것들이 바로 희망이죠. 여러분, 내가 나비가 될 수 있다는 희망이 있기 때문에 줄무늬 애벌레가 뭘 만들었어요? 꽃을 만들고 나비가 될 준비를 할 수 있었죠. 그럼 희망이 우리에게 주는 힘은 뭘까요? 여러분, 사람은 희망이 있기 때문에 절망 속에서도 계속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이라도 희망이 없으면 우리가 뭔가를 할 수가 없죠. 그래서 희망이 주는, 우리에게 주는 가치는 계속 할 수 있는 에너지를 우리에게 준다는 거죠. 여러분, 뭘 계속 할 수 있는 에너지 줄까요?
처음에 말씀드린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준다는 겁니다. 우리가 희망이 생기면 내가 사랑할 수 있는 힘을 다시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사랑하면 뭐 할 수 있다고 했어요? 내 목숨을 걸 수 있다고 했죠. 그 희망을 가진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내가 존재의 이유를 가지고 계속 살아갈 수 있는 에너지를 얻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영원한 인생을 꿈꾸는 당신에게 주고 싶은 네 가지. 여러분 뭐였어요? 네, 사랑, 일, 신념, 희망 이 네 가지였습니다. 사랑이 상징하는 것은 존재의 이유, 일이 상징하는 것은 우리에게 존재감을 준다고 그랬죠. 신념은 자부심을 느끼게 해주고, 희망은 뭐예요? 계속하는 힘. 뭘 계속하는 힘? 다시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준다는 겁니다. 이게 순환되면 어떻게 돼요? 다시 살아가게 되죠. 근데 육체적인 생명은 어떻게 돼요? 끝나죠. 그러나 나는 누구를 낳을 수 있어요? 사랑하면. 자녀를 낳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자녀는 다시 나의 유전자를 가지고 이 세상을 삽니다. 여러분 죽은 거예요? 안 죽은 거예요? 내 육체는 죽더라도 내 자식이 살고 있다면 그건 죽은 거예요? 안 죽은 거예요? 그건 유전자가 살아남아 살고 있다는 겁니다. 물리적으로 그것이 불가능하다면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죠. 제가 왜 영원한 인생을 꿈꾸는 당신이라고 했냐 하면 이런 생각이 들어서였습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산다는 것은 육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정신이 사는 것이다.
우리 오늘 경주 최부자의 후손 최 선생님도 여기 와 계신데 그 경주 최부자분은 돌아가셨지만, 선조들은 돌아가셨지만 그 정신이 아직 살아있죠. 그럼 최부자라는 사람은 죽은 겁니까? 산 겁니까? 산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영원한 인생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육신이 죽어도 우리의 정신, 우리의 가르침, 우리의 깨달음이 우리 후손들한테 전달될 수 있다면 그건 우리가 죽은 게 아니고 영원히 살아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네 가지가 뭔가를 생각해 보니 사랑, 일, 신념, 희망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정신이 영원히 죽지 않고 살 수 있는 그런 삶을 한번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